6월에 12번 가는 자석에 붙여놓았던 알루미늄 클립들이 서로 달라붙지 않은 모습을, 나는 자석에 붙여놓았던 철 클립들이 서로 달라붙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. 가에서 자석에 붙여놓았던 알루미늄 클립들이 이제 자석에서 떨어진 후에 서로 달라붙지 않았다라는 거는 자석이 사라진 후 알루미늄 클립들의 내부에 자기화된 상태가 유지되지 않았다. 그래서 알루미늄 클립들이 서로 이제 달라붙지 않은 모습. 나는 자석에 붙여있던 이제 철 클립들은 이제 자석에서 떨어진 후에도 서로 계속 달라붙어 있었다라는 거는 자석이 사라진 후에도 철 클립 내부의 자기화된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이제 가는 상자성체를 보여준 거고, 나가 강자성체를 이제 보여준 거죠. 이제 보기를 가면 가의 알루미늄 클립은 상자성체가 되는 거고, 나의 철 클립은 강자성체가 되는 거고, 디귿 나의 철 클립은 자기화가 되어 있다. 그쵸? 디귿 옳은 문장. 그래서 정답은 2번.